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연옥 영혼과의 대화 들려드리겠습니다. 연옥 영혼들이 마리아 심마를 방문해 나눴던 대화의 내용을 기록한 책입니다. 저자가 마리아를 오 년 동안 삼십 번 이상 방문해 작성했습니다. 마리아 심마가 궁금하신 분은 아래를 참고하세요. 오늘은 성모 마리아의 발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용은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진행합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이신 성모 마리아께서 정말 사람들에게 나타나십니까? 당신은 메주고리에 대해 여러 번 말씀하셨는데 그것에 대해 좀 더 말씀해 주십시오. 네, 성모님은 사람들에게 정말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현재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메주고리예에서 아이들에게 매일 나타나십니다. 저도 그곳에 세 번 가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실인지 알아보기 위해 간 것은 아닙니다. 그 발현이 천구백팔십일 년에 처음 시작되었을 때 저는 연옥 영혼에게 그것이 진실인가를 물었고 진실이다 라는 답이 왔습니다. 그리고 산 다미아노, 키에보, 고삐 신부님, 그리고 세계 여러 곳의 경우도 진실이라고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사람들이 메주고리예의 성모님의 메시지를 무시한다면 커다란 위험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연옥영혼은 저에게 주의하라거나 단순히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다 라는 것은 쉽게 이해가 갑니다. 사실이 아닌 경우를 한두 가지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그리고 주의라는 것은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만 저는 유럽에 있는 완전히 사탄으로부터 오는 케이스를 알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스위스에도 두 경우가 있는데 하나는 상대적으로 적은 추종자를 가진 독일계이고 하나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추종자가 있는 프랑스계입니다. 그리고 호주에 혼란스러운 케이스가 있고 영국의 한 케이스, 남미의 한 케이스, 그리고 미국에는 많은 사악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러나 참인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이 아닌 케이스를 위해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주의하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그것은 현재 어떤 방해 요인이 있거나 관련된 사람 주위에 방해 요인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런 경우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돌보지 않았거나 혹은 매우 식별력 있는 강한 영적 지도자를 잃게 하거나 또한 만일 신학, 신학적 오류가 있거나 정신적, 감정적, 신체적 자유를 잃게 하거나 한 개인에게 너무 많은 관심을 갖도록 할 경우는 매우 주의하여야 하며 즉시 그곳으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그리고 금전을 받거나 허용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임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가능성은 목격 증인의 가족을 소홀히 하였을 때도 그 표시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많은 다른 식별할 수 있는 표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진실을 알고 있고 그것을 이용하여 사람들을 속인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어떤 것이 식별되었거나 주의하라는 말을 들었을 때 그것을 완전히 무시하는 것이 잘못 인도되는 것보다 낫습니다. 사탄은 무엇이나 흉내낼 수 있으며 그리스도의 순한 상처인 성흔이나 치유 등 그와 비슷한 것들도 흉내냅니다. 우리는 세계 곳곳에 있는 그런 거짓 경우들을 위해 많이 기도해야 하며 영적 지도나 테스트를 거부하거나 그 문제와 관련하여 교회에 완전히 순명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위와 같은 거짓의 경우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당신께 오면 사실을 말해줍니까? 연옥영혼은 저에게 아니다 라고 말해준 현상에 대해 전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전 스위스에 더 알려진 케이스와 관련하여 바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당신이 말씀하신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인지 저는 쉽게 짐작이 갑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그런 경우를 만드는 것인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의식적으로 그런 경우도 있고 모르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자만심과 같은 어떤 약점을 이용하여 사탄이 그렇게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것의 흐름을 보면 그들이 분열을 일으키고 메주고리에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시도하는 것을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구마 은사를 가진 저의 친구도 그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당신은 이런 방법으로 사람을 잘못으로 인도하는 경우 살아있는 사람은, 사, 살아있는 사람은 언급하지 않은 것으로 압니다. 그렇다면 연옥 영혼이 주의하라고 했던 경우 중에 죽은 사람의 이름을 말해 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마리아 발토르타에 대해 물었을 때 연옥 영혼이 주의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분이 죽고 나서 그녀가 쓴 글을 둘러싸고 있었던 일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사탄은 항상 모든 일을 망쳐놓으려 장난을 치기 때문에 주의라는 것이 발토르타 자신에 대해 걱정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성모님께서 메주고리예의 목격 증인에게 연옥 영혼에 대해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네, 그분은 그곳에서 여러 번 연옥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초기의 아이들에게 그에 대해 두 가지 긴 증언과 몇 가지 짧은 메시지를 주셨고 그것에 대한 개인적인 답을 주셨으며 천구백팔십육 년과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전 세계에 연옥 영혼에 대한 긴 메시지와 연옥 영혼을 위한 미사의 필요성에 대해 간단하게 언급하셨습니다. 당신은 전에 연옥 영혼이 기도를 많이 하는 신성한 장소에 모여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메주고리에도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까? 네, 성모님께서는 목격 증인들에게 몇 가지 환시로 그것을 확인시켜 주셨으며 그 메시지는 그들의 친척에 관, 관련된 개인적인 것이었습니다. 저는 성모님이 그곳에 나타나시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그 근처 식당에서 있었던 일을 들었습니다. 메주고리예 다음으로 큰 마을에서 있었던 일인데 그곳의 경찰과 공산당원들은 메주고리예의 성모님이 나타나신 일을 비웃거나 그곳 주민들을 테러하려고 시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곳은 남자들만 주로 가는 식당으로 벽을 둘러가며 테이블이 있고 가운데 자리 하나는 항상 제일 마지막에 채워지는 자리였습니다. 어느 날 점심시간이 되어 식당은 거의 찼고 몇 남자들이 모여 메주고리예의 발현과 그곳 사람들에 대해 험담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들은 어떤 여성의 목소리를 듣고 고개를 돌렸는데 그 여성은 그렇게 거룩한 사건에 대해 그런 말을 하는 것에 대해 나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여성은 그 가운데 자리에 앉아 있었고 삼십 세쯤 보이는 매력적이고 잘 차려입은 여성이었습니다. 식당 종업원을 포함해 아무도 그녀가 들어오는 것을 보지 못했고 그녀의 자리에는 잔도 놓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꾸짖음을 듣자 모두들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고개를 돌려보니 그 자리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그녀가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알지 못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그 마을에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녀는 성모님께서 잘못된 생각을 바로잡으려고 보낸 연옥영혼이 틀림없었습니다. 그렇게 거룩한 사건 주변에는 연옥영혼이 잘 나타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지난번에 당신은 가라반달의 경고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곳에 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네, 저는 그곳에 몇 번 가보았습니다. 가라반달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성모님께서 어린이들에게 발현하신 스페인의 산골 마을입니다. 그곳에는 경고의 메시지가 있는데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순간이 오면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자신의 영혼 상태를 보게 될 터인데 많은 사람이 그것을 보고 놀라서 죽을 것이다. 그것은 사람이 죽음의 과정에서 겪는 것과 같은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동시에 일어날 것이다. 그리로부터 죽은 자와 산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그런 경고를 두려, 두려워해야 하나요? 우리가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있고 죄가 있을 때는 두려울 이유가 있습니다만 우리가 항상 하느님과 함께 한다면 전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간단히 말해 기도하는 사람은 안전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심판 앞에는 항상 그분의 자비가 있습니다. 이를 길가에 있는 위험 표지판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위험 경고 표지판을 읽는다고 해서 우리가 가파른 커브길에서 미끄러진 것이 아닌 것처럼 표지판은 우리에게 경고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느님 사랑에 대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항상 우리를 모든 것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그 밖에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경고는 무엇이 있나요? 하느님은 우리에게 인간이 스스로 초래한 재앙뿐만 아니라 자연재해로도 보여주시는데 그것은 지진, 기아, 에이즈 등 마지막이 아닌 전염병 같은 것입니다. 이런 일이 올 것임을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들은 놀랍도록 빠른 간격으로 발생할 것이며 다시 말하지만 우리는 거의 세계 경제 붕괴에 대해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인간의 자만심과 힘을 무릎 꿇게 할 것입니다. 어제 당신은 마지막 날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경고가 마지막 날이 곧 올 것이라는 의미입니까? 아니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느님으로부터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곧 명확하게 당신을 드러내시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연옥영혼이 저에게 말해준 것을 근거로 세상 종말이 다가왔다고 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연옥영혼은 저에게 모든 것이 곧 다가올 것이라고 말하였지만 그것이 마지막 전쟁이나 세계 종말이 다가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커다란 변화가 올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정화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느님의 자비는 무한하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파티마 발현 초기에 두 목격 증인 소녀가 성모님께 자신들이 천국에 갈 수 있는지를 물었던 것으로 압니다. 성모님께서는 그렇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아이들이 칠 세 소년인 프란치스코를 대신해 다시 물었더니 묵주기도를 많이 하면 그럴 수 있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어떻게 칠 세밖에 되지 않은 아이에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오직 일곱 살이었다 하더라도 그 소년이 항상 무엇을 배웠는가에, 배웠는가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 대답으로 우리는 그 소년이 요즘의 아이들보다 기도를 더 많이 할 것을 배웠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오늘날과 같이 세속화된 아이들에 대한 것을 묻는다면 결과는 혹독하겠지만 성모님은 혹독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메주고리예의 성모님께서는 처음에 아이들에게 어떻게 얼마나 많이 기도하는가를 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요청을 그들의 대답에 맞추셨습니다. 이것이 성모님의 모성이고 부드러운 방법이십니다. 파티마 발현에서도 여자아이들이 성모님께 얼마 전에 죽은 그 근처에 십육 세 여자아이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성모님께서는 그 아이가 마지막 때까지 연옥에 있어야 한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어떻게 십육 세 된 아이가 그럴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그 아이는 매우 고집스럽고 말을 안 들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 아이는 은총을 스스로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것으로 인해 그럴 수도 있습니다. 메주고리예에는 성모님께서 현재까지 십칠 년 동안 발현하심으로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 많은 질문을 합니다. 그와 관련된 참된 이유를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전혀 모릅니다. 이 시대가 과거의 루르드나 라살렛, 파티마 발현 때와는 다르며 그때 이미 예언된 시대이지만 많은 것들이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메주고리예 목격 증인 아이들을 끊임없이 지도하고 보호함으로써 그들이 세상의 수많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모님의 메시지에서도 현재의 발현이 끝나면 우리 시대에는 다시 발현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메주고리에 대해 많은 말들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어머니께서 원하시어 오랫동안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허락하셨는데 어떻게 우리가 감히 그에 대해 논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인류를 사랑하고 지구상의 많은 것들이 죽어가기를 원치 않는다면 우리는 그분들의 많은 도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전 유고슬라비아 공화국에서 있었던 혹독한 전쟁 중에 죽은 연옥 영혼들이 혹시 찾아온 적이 있습니까? 또한 그들이 사는 동안 성모님의 메시지대로 살지 않은 것을 후회합니까? 네, 세 명의 크로아티아 군인이 저에게 나타났었는데 그중 한 영혼이 저에게 메주고리예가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메주고리예 성모님께서 목격 증인에게 준 세상에 대한 경고에 그 전쟁이 포함됩니까? 경고는 비밀입니다. 목격 증인 비스카가 같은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비스카는 그 전쟁이 경고의 한 부분이 아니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자 그것을 물었던 사람은 이렇게 혹독한 전쟁도 그 경고, 그 경고에 포함되지 않았다면 도대체 얼마나 큰 것에 대한 경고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비스카는 당신이 방금 당신 질문에 답하셨습니다. 그리고 같은 질문에 다른 목격 증인인 마리아와 미리아나도 언급을 했습니다. 마리아는 이 전쟁은 우리 크로아티, 우리 크로아틴의 십자가이며 우리가 알기 원하는 모든 것은 요한 묵시록에 다 나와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절대로 걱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걱정은 사탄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양심적으로 하느님과 함께 매일을 살아간다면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안전하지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보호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은 간단합니다. 우리는 어린 아이들처럼 하느님과 성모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요 몇 년은 메주고리예를 여행하는 것이 위험합니까? 사탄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도록 온갖 짓을 합니다. 오늘까지 한 번도 사악한 전쟁 때문에 그곳에 가지 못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만일 사람들이 그곳에로의 부름을 느낀다면 혼란스럽고 정직하지 못한 보도나 보험회사, 보험회사와 정부의 진술 같은 것에 의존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만 은총이 가득한 순례를 하도록 도움을 받는 성모님과 천사들과 연옥영혼에게 의존해야 합니다. 메주고리에는 매일 성모님이 발현하신다는 것 말고 당신과 그곳에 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곳입니까? 연옥영혼에 의하면 그곳에 성모님의 발현이 일어나고 있다 였습니다. 그들은 일어나고 있는 것으로 생각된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 가는 사람들에게는 우선 그곳은 기도학교이며 그곳에 잠시 머물게 되면 곧 사랑의 학교로 변합니다.
그곳의 성모님께서는 하느님이 안 계시고 하느님 사랑이 없는 세상이라고 말하는 우리에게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하느님과 그분의 사랑으로 채워진 세상으로 안내하고 계십니다. 메주고리에 대한 현 교황님의 의견은 어떠십니까? 그분은 몇 년에 걸쳐 자주 그곳에 대해 호의적으로 말씀하시지만 교회의 고위층에는 그 사실을 숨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최근에 크로아티아 교회 지도자와 정부에 자신의 다음 여행에는 메주고리예를 방문하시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 개인적으로 목격 증인 중 몇 명도 직접 만나셨습니다. 이때 현, 현 교황님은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이십니다. 개신교에서는 가톨릭이 성모님에게 너무 관심을 둔다고 말합니다. 이것에 대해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성모님에 대한 신심은 균형이 있고 숭배나 흠숭이 아닌 이상은 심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성 루이스 몽포르는 참된 성모 신심은 연옥에 있는 영혼을 이해하고 그들을 위해 활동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까지가 성모 발현에 대한 연옥 영혼과의 대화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내시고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